사월이 다되도록 삼월 말까지 눈이 오고 영하의 날씨가 되었네요. 아무리 눈보라가 치고 영하로 내려간다 한들 산과 들 어디나 자연의 이치를 망각하지 않고 꽃피고 새싹이 돋아나는 봄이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우리 사회도 냉정을 찾고 진심 어린 모습으로 제자리를 찾아 가야 합니다. 사월은 항쟁의 달이 아닌 화합의 달로 집단 이기주의나 정치적인 편가름을 버리고 진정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협의와 관용의 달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서로 억지 부리지 말고 선동하지 말고 지혜를 모아 위기를 벗어나야겠습니다. 우리에게 위기가 아닐 때에는 거의 없었던 것 같지만 좋았을 때도 많았습니다. 우리가 혼란스러워하는 사이 주변에 관심이 가져야 할 환우들과 이재민들 그리고 위기의 사람들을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관심과 도움을 이어줍시다. 이 시간 간절한 소망을 갖고 미조남 방송 일어납시다. 제백사십일 회를 시작합니다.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에 헛된 바램들로 당신의 변할 것 없네. 내 속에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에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바람만 불면 외롭고 또 괴로워 슬픈 노래를 부르던 날이 많았는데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바람만 불면 외롭고 또 괴로워 슬픈 노래를 부르던 많았는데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시가 없네.
제비꽃 은천 이춘원. 너 누구길래 가슴 조여 눈물 짓나. 너 무슨 사연 있길래 봄빛 녹아드는 그 자리에 일어서지 못하나. 무심한 세상 바람마저 너의 존재 기억 못하고 너의 작은 입술의 실룩함이 보랏빛 서러움으로 물들어 하나 둘 셋 아니다 세어본들 무엇하리. 보라도 물든 너의 가슴이 좋아 나 여기 너와 함께 있으려는데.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 박영준 목사님, 유영필, 오세정, 오종석, 허창, 송희만, 이병남, 노백식, 김한수, 김성섭, 민인순, 허빈, 최재필, 강현구, 이옥선, 임장의, 김윤미, 임현숙, 장인순, 신은정, 이범만, 유영희, 조경란, 이은숙, 정유준, 문영숙, 유미영, 유숙일, 홍석진, 김세빈, 이찬기, 문민기, 김명희, 한금숙, 김유비, 김미옥, 장영선, 곽인채, 김말자 이외에도 많은 환우들과 위기에 닥친 사람들의 회복을 기도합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어서 아름다운 봄꽃의 웃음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사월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순절에 예수님 가신 그 길을 우리도 따라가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게 살게 하옵소서.
지난 경북지방의 산불로 힘들고 겨울강을 건너 이제 막 움튼 나무를 풀잎을 불태워버리고 많은 인명피해와 재산피해를 주고 갔습니다. 소중한 생명과 가족과 집을 잃어버리고 울부짖는 우리의 이웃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찾아가셔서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소망을 주옵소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상처난 마음을 어루만져 주옵소서. 우리 모두 선한 사마리안이 되어서 손을 내밀어 나물고 베풀게 하옵소서. 절망의 구렁텅이를 벗어나 소망의 언덕으로 이끌어가게 하옵소서. 엄혹한 국제 정세 속에서 다 함께 힘을 합하여 할 때인데도 극한 대립과 정쟁에 빠져있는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극단으로 치솟고 있는 대립과 자기중심주의에 벗어나 안정을 찾고 자유와 바로서게 하옵소서. 큰 산불로 까맣게 타버린 산해일지라도 하나님 남겨주신 그 그루터기에서 새순이 나와 다시 푸르러지듯이 이 땅에 소망의 푸른빛을 보게 하옵소서. 병들어 고통 속에 있는 주의 자녀들을 의로운 광선으로 치료하여 주시고 마음의 평안을 주옵소서. 십자가 고난 속에서 부활의 참소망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참여해 주시는 분들, 시인 은천 이춘원, 사진 김형근 김영진, 노래 연주 명박사 명태영, 안재민, 전상훈 유청희, 기도와 타이틀 김상문, 기획편집 미조남 송길순, 시낭송과 진행의 하예엽이었습니다. 일어납시다 제백사십이 회를 약속드리며 이 시간을 마칩니다.